그 보이지 않는 공포, 쥐병을 막겠다고 고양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대문에 붙였어요. 눈알이 커져서 튀어나온다. 고아원을 만드는 건 잡아먹기 위해서. 임진왜란 때도 전염병이 돌았어요. 불세출의 전략가 이순신 장군, 이건 막을 수가 없는 거죠. 우리 역사 속에서 되게 많은 상처를 남기고 갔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자가 국내에서 처음으로 발견됐습니다.
이번에 주제가 최근에 이제 분위기가 분위기니까 역병, 전염병 이런 것들로 인한 피해는 어땠을까? 열심히 좀 자료도 찾아보고 했다가 사실 놀랐어요. 우리 역사 속에서 전염병이 되게 많은 상처를 남기고 갔다. 전염병이 갖고 있는 더 무서운 측면은 뭐냐면 전염병은 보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공포영화 같은 거 많이 보면 일어날 수 없는 일이 일어나고 언제 누가 나타날지 모르기 때문에 무서운 것처럼 병이 돌고 있는 건 알고 픽픽 쓰러지는 건 알고 있는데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 오늘 역병 이야기를 한번 좀 준비해 봤습니다. 첫째, 임진왜란 때도 전염병이 돌았어요. 조선 수군들 사이에서. 좀 더 정확히 얘기하면 거북선 지하에서. 어찌됐건 전염병이라는 것은 불쾌한 환경에서 더 확 퍼질 확률이 높잖아요. 이 노젓는 사람들이 되게 고역이에요. 이 사람들은 실량역천이라고 해서 신분은 양인이지만 아주 천한 일하는 사람들이다. 이 사이에서 굉장히 많은 그 전염병이 돌아서 죽었던 사례가 보고가 됐습니다. 이 1593년 8월 10일 날 기록을 보게 되면 전라 좌수군 전체 병력이 6,200명, 근데 그중에 무려 600여 명이 사망을 합니다. 600여 명이면 당시의 수군의 10%. 그 시기 때 교전 기록을 보게 되면 왜군과의 전쟁을 통해서 죽었던 사람이 150명 정도였거든요. 우리 알잖아요. 이순신 장군 그 불세출의 전략가. 사망자 적어요. 적은데 이건 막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교전자의 4배 이상이 사실은 전염병에 의해서 죽었다. 그리고 우리 난중일기 있잖아요. 실제로 그 안에서도 그 전염병 보고 사례가 되게 많아요. 1593년 1월 21일에는 214명이, 22일 다음 날에는 217명이. 당시에 전라 좌우도 수군 다 합쳐서 한 17,000명 정도 됐고 충청도 합치면 2만 명이 좀 넘었어요. 기록들을 총합을 해보면 전체 병력에서 최대 40%까지 계속 죽었다라는 결론이 나와요. 본인이 아팠던 기록 혹은 자기 가족이 아파서 죽는 기록들. 그 모든 것들이 정확하게 어떤 병에 걸려서 죽었는지 모르지만 그런 기록이 난중일기에만 43번이 나오는 거니까 사실 엄청나게 많이 나온다라고 좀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요거는 뒤집어서 보면 그만큼 조선시대 때 사람들이 역병에 대해서 예민했고 민감했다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쯤 되면 좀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러면 역병에 대해서 얼마나 조선 조정은 적극적이었을까?
근데 이게 되게 안타까운 게 뭐냐면 이거예요. 어느 시대 때나 권력 갖고 있는 사람들이 자기한테 피해 오기 전까지 열심이지 않아요. 근데 다만 조선 왕조는 유교 국가고 민본주의가 되게 강한 나라이기 때문에 신하들이 막 적극적으로 양심적으로 요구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두 번째 문제가 뭐냐면 방법이 별로 없어요. 보고 정도만 하는 거지 무슨 마스크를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노력은 많이 했어요. 의서들도 내고 굉장히 진정성을 갖고 활동했던 것은 인정하지만 문제는 아직은 의학 수준이 현실의 역병을 대응하기엔 좀 간극이 좀 있었다라는 좀 답답함이 좀 있었다라는 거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건 주로 장초나 일기이기 때문에 전황 보고서거든요. 원래 이렇게 군대에서는 하루하루 좀 자세하게 보고하잖아요. 그래서 기록이 많이 남겨져 있는 건데 오히려 공식 기록인 실록이라든지 국가 중요 문서에는 이 소위 말하는 전염병 기록이 되게 짧아요. 왜 짧으냐? 이건 좀 추론이긴 한데 많은 학자들이 이제 얘기하는 게 대응 체제가 없고 대응에 대한 의지가 부족하고 이것들을 길게 써봤자 실적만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이건 좀 감춘 것 같다. 하나하나에 대한 질병을 다 확인할 수는 없고 조선 후기로 오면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것이 천연두, 홍역이다 뭐 이런 식으로 또 확인할 수 있는 단계가 되긴 됩니다. 근데 그러다가 서양 문명이 들어오게 돼요. 서양에서 천연두를 극복했잖아요. 그래서 서양식 의료 기술이 막 소개가 되면서 사람들이 굉장히 그 부분에 관심을 많이 갖죠. 특히 우리나라는 서양 의술이 많이 들어올 적에 그냥 정보로만 들어온 게 아니라 선교사들의 활동이 굉장히 컸어요. 보통 서양 선교사들이 들어오면 하는 게 학교를 세우거나 병원을 세우고 보통 돌아다니면서 병 치료해주고 먹을 거 주면서 기독교 전파하고 이런 것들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구한말에 주로 미국인 선교사들이 들어와서 활동을 하면서 급속도로 서양식 방역체제나 서양식 의술이 보급이 되면서 특히 종두법이라고 우리가 옛날에 막 달달달 외우잖아요. 그렇죠? 그런 것들이 보급이 되면서 문화가 좀 바뀌게 됩니다. 근데 이 중에 좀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뭐가 있냐면 박영효가 쓴 상소가 하나 있어요. 갑신정변을 이끌었던 리더기도 하고 나중에 좀 친일파로 타락했던 사람이기도 한데 그가 이제 갑신정변을 실패하고 일본에 망명했었을 때 고종한테 개혁건백서라는 글을 쫙 써서 갖다 바쳐요. 근데 실제로 이 글은 고종한테 전해진 것 같진 않아요. 왜냐하면 그 당시에는 이제 박영효가 고종을 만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고 해서 그냥 기록으로만 좀 남아있는데 이 기록을 통해서 보면 당시 어떻게 개화파들이 어떤 그런 의료개혁을 생각했는가를 우리 좀 알 수 있습니다. 첫째, 인민들을 교육해야 된다 이 얘기를 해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 병을 누가 옮겼을 거라고 조선의 민중들이 생각했을 것 같으세요? 쥐를 생각을 했어요. 생각보다 꽤 합리적이죠. 페스트 같은 게 쥐로 돌아가니까 이게 정확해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쥐를 잡아 죽이거나 통제를 하거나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근데 쥐의 천적이 누구죠? 고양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뭘 했냐? 쥐병을 막겠다고 고양이 그림을 그려가지고 대문에 붙였어요.
그러니까 이게 그 당시의 교육 수준이에요. 뭐 무슨 제가 조선 민중들을 비하하는 것이 아니라 그만큼 사실은 교육이 안 된 거죠. 그래서 1차적으로 박영효가 제안했던 게 뭐냐면 인민을 교육시켜야 된다. 방역을 어떻게 할지에 대한 의료 상식이 풍족해져야 된다. 이 얘기가 좀 되게 중요했다는 거고, 우두 접종, 소에 대한 방역을 제대로 해야 된다라는 것들도 좀 강조를 많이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 우리한테 좀 당연한 거지만 길거리 깨끗하게 청소해야 되고, 분뇨, 먼지, 지푸라기 이런 것들 다 모아서 청소하는 과정들을 해야 된다. 또 이제 예전에는 목욕 잘 안 하잖아요. 정초에 한번 1년 한 두세 번 딱 하고 끝나잖아요. 그렇죠? 목욕을 자주 하고 깨끗한 면 옷을 입어야 된다. 이런 것들을 제안을 많이 하게 돼요. 그리고 또 하나 되게 중요한 게 뭐냐? 무당을 이용해서는 안 된다고 얘기해요. 이게 또 되게 중요해요. 김동리의 소설 무녀도 이런 거 보면 되게 리얼하게 나오는데, 조선시대 때 무당이 갖고 있는 가장 큰 의미는 병 치료하는 거. 근데 이게 굿을 한다고 사람이 낫질 않잖아요. 결국은 약이 들어가야 되는 건데 선교사들이 나타나가지고 아 이거 안 된다, 주사를 맞아야 된다, 위생을 철저하게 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교육을 시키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게 좋은 거죠. 병이 나니까. 근데 문제는 뭐냐? 이렇게 되면서 무당의 수입원이 사라지게 돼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무당이 어떻게 대응하냐? 가짜뉴스를 대응을 해요. 주사를 맞으면 눈알이 커져서 튀어나온다. 고아원을 만드는 건 잡아먹기 위해서, 여성들을 잘해주는 건 신체 일부를 도려내서 요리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헛소리 같은 얘기지만 이게 꽤 먹혔었어요. 하지만 이제 결국 이제 이런 것들은 이제 뭐 이렇게 물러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데, 오늘 우리가 생각하는 방역이나 백신 접종 같은 것들은 다 구한 말에 논의가 됐던 것들이고, 웃픈 이야기이긴 하지만 선교사들과 무당 사이에서의 갈등, 가짜뉴스 싸움 이런 것도 있었다는 것도 우리가 기억해보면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 이야기로 들어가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가슴 아픈 이야기예요. 가슴 아픈 이야기인데, 병이 발생하면 사람들이 희생양을 찾고 싶어해요. 쉽게 얘기하면 이거 내가 잘못한 건데도 남 탓 잘하잖아요, 사람들이. 1918년에 우리 잘 알고 있는 스페인 독감이라는 게 돌잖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황당한 일들이 일어납니다. 어떤 소문이 막 나기 시작하냐면, 뉴욕에서 새로 나온 스페인 독감이 독일군 병영에서 발병을 했다. 인플루엔자를 삽입해서 약을 돌렸다. 이런 소문이 막 나요. 이 소문은 굉장히 컸어요. 커가지고 결국은 미국 식약청에서 약을 회수해서 다 검사를 해봤어요. 그럴 리 없죠. 감당할 수 없는 전염병을 감당해야 되니까 누군가를 나쁜 놈으로 만들어서 분노를 해소하고 싶은 거예요. 일종의 심리적 방어 기제인 건데, 제가 이 얘기를 왜 말씀드리냐면, 연해주 아시죠? 연해주? 연해주 하면 뭐가 떠오르세요? 연해주 하면 러시아, 과거 소련의 영토였고, 조선인들이 그곳에 가서 처음으로 벼농사를 성공시켰다. 그리고 그곳에 수많은 독립운동가들을 배출했고, 이게 우리가 보통 학교에서 배우는 이야기예요.
근데 되게 충격적인 게 뭐냐면 얼마 전에 제가 자료를 보다가 1886년에 이 블라디보스토크 일대에서 콜레라가 돌아요. 사실 이 콜레라가 하얼빈도 그렇고 만주 일대에서 굉장히 많이 돌았었어요. 그래서 하얼빈 전체에서 10만 명이 죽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근데 블라디보스토크에서 콜레라가 창궐을 하니까 희생양이 필요하잖아요. 콜레라를 처리할 수 있는 의학적 힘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라고 하냐? 이 병은 누가 옮겼다? 조선인들이 옮겼다. 그래서 실제로 이 전염병의 근원을 한인으로 몰았고 약 300명 정도 되는 한인을 다시 추방을 시키는 거죠. 원산 일대에다 버리고 온다라든지 그런 활동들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그래서 이런 모습을 보면서 러시안 작가가 이 주인 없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본국은 식민지가 돼버렸고 여기 와서도 그냥 하찮게 여겨지는 이 조선인들이 정말 방랑하는 가축과 같다. 그리고 이것도 아주 최근 알려진 사실인데 1945년에 해방이 됐어요. 해방되고 나니까 이제 상당수의 많은 사람들이 돌아오기 위해서 압록강이나 두만강 일대에서 대기를 하고 있었어요. 근데 45년 8월 15일 이후부터 49년 초반까지 공교롭게 콜레라가 또 돌아요. 엄청나게 많이 죽어요. 엄청나게 많이 죽으니까 국내로 이사할 이제는 의지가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걸 노리고 얘네들을 다 보내면 만주 지역이 비어버리니까 안 되겠다 싶어서 중국 측에서 그러면 토지를 줄 테니까 너네 가지 말고 남아라 라고 해서 상당수가 이 중국 정부에 의해서 콜레라 치료를 받고 그리고 토지를 분급받으면서 많이 정착을 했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사실 조각난 역사가 퍼즐을 맞춰지는 건데 그들은 왜 해방됐음에도 불구하고 상당수가 안 돌아왔을까? 그 배경에 놀랍게도 사실은 그 전염병 문제도 같이 있었다라는 것도 우리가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전염병 문제를 벌써 저희가 한 1년 돼가잖아요. 그래서 이걸 그냥 피하고 싶은 문제나 공포의 문제로만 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문명이 발전하더라도 발전된 이유 때문에 또 새로운 병이 돌고 이런 것들이 되게 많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방치할 문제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가 되게 좀 중요한 부분인데, 언제나 중요한 건 사건은 자연적이지만 현실은 사회적이라는 거예요. 시작은 전염병에 의한 피해에 불과한데 한 사회 공동체가 무너진다라든지 이런 등등의 굉장히 안 좋은 모습들이 나타난다는 것을 같이 기억하고 역사 공부 안에 자연, 생태, 문화 이런 얘기들도 함께 같이 해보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을 함께 해보게 됩니다.